부동산 매매를 잘 하게 하려면 뭐 대문 앞에 흙을 뭐 뿌리고 마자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요즘 같은 세상에 진짜 이런 부적이 부동산 매매에 진짜 효과가 있나요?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있습니다.
아, 그 얘기 좀 부탁드려요.
상가, 아파트, 뭐 일반 가게 이렇게 뭐 여러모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부적으로 매매를 시킨다. 거기에 따라서 부적으로 만약에 건물을 매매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그 사람, 그 건물주에 따라서 그래서 부적을 내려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조금 들어가는 방법 있지요. 비방이라고 하잖아요. 방법. 그걸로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다 해요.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해서 한 거고, 다른 또 이렇게 제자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다 개인의 그거에 따라서 다 틀려요. 방법이라든가 하는 비법이라든가 이런 게 개인에 다 따라서 틀리다는 거. 근데 저는 별다른 거 크게 그렇게 안 하고 부적만으로도 했고요.
그러니까 부적만으로도.
또 저거 하면은 이제 그 터에서 고사를 지내서 부적으로, 터 고사를 지내고 부적으로 그렇게는 다 했어요, 저는.
그럼 선생님 보시기에 무속의 부적, 부적은 뭔가요?
네. 네.
도대체 무슨 어떤 힘이 있길래?
부적 그냥 뭐 노란 종이에다가 뭐 빨간 걸로 막 이렇게 써준다? 이제 안 믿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그거를 뭐라고 진짜 단정지어서 할 수는 없지만, 부적은 이렇게 한 번에 빨리빨리 이렇게 발동이 일어나지는 않아요. 부적을 이렇게 해놓으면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 부적이. 그래서 서서히 이제 거기에 되는 효력이, 힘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경우도 있죠. 무슨 굿을 한다, 일을 한다 그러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었을 때도 부적으로 좀 많이 하는 편이기는 해요. 근데 굳이 저는 그래요. 매매를 성사를 시켜야 된다? 이럴 적을 할 때는 그냥 부적으로만 해도, 그것 또한 부적으로만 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하고 운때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부적을 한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건물이 명의가 그 상대편 그 사람한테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하고도 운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 부적은 또한 다 안 되는 거는 아니에요. 움직이지 않는 운을 움직이게도 할 수 있습니다.
움직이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놓고 본다. 그 사람이 운때가 없어. 되는 게 없어. 뭐 이것저것 다 안 돼. 이랬는데 빨리 뭐를 진짜 건물이라도 빨리 팔아서 해결을 해야 된다거나 안 그러면은 그거를 팔아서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있잖아요. 그랬을 때도 매매 부적만은 쓰는 게 아니죠. 거기에 또 다른 또 부적이 또 첨가가 돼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는 거를 움직이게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부적의 힘이다? 이거는 한 가지를 놓고 단정지어서 얘기하라 그러면은요, 못해요. 그거는 할 수가 없어요.